자, 안녕하세요. 남부정입니다. 이번에 탑가렌의 top은 우르곳 top입니다. 이 우르곳 top은 선템으로 불클을 가고 두 번째 아이템은 얼망을 가요. 근데 불클만 나왔을 때는 조금 어떻게 이길 수 있는데 얼망이 나오고 나서는 가렌이 우르곳이 악당이 된 게 아닌 이상 못 이겨요. 예. 얼망이, 얼망이랑 불클 둘 다 나온 우르곳은 악당 우르곳 아니면 가렌이 못 이겨요. 그리고 얘네 리메이크가 되기 전에는 되게 쉬웠는데 그냥 태블만 가시갑옷 가면 되게 쉬웠어. 근데 요즘은 얘가 리메이크가 되고 나서 너무 세져가지고 상당히 짜증나. 원래는 지금 청갑 사 포션 들까 고민 좀 했는데 얘 하이브리드일 것 같아서 얘도 자주 안 만나봐가지고 잘 안, 자주 안 만나본 상대라 저거 더블유 스킬 저거 쓴 건데 쉴드 생기면서 자동 연사가 돼요. 저 스킬이 퍼뎀이라서 되게 아파요.
악의 무리는 죄값을
예, 원거리라서 계속 또 견제하는데 미니언 뒤에 숨으면 대신 논타겟이라 더블유 데미지는 안 맞습니다. 아이고.
정의로 심판하겠다.
아, 근데 꽤 빡세겠다. 이 나는 참 미아 잘 쳐주고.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
아, 아, 이거 미니언들 때문에 쳐질, 먹을 줄 알았는데 미니언들이 좀 쳐서 먹을 줄 알았거든. 큰 미니언 극혐이네 이거. 지금 더블유 스킬 빠졌으니까 한번 딜교하러 가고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와, 근데 인간적으로 너무 아프다. 전판 제이스한테도 멘탈이 피폐해질 정도로 많이 맞았는데 아, 정말이지 아주 끝내주는 상성 게임이야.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들어가보자. 아우, 아깝다. 이 끝내주는 상성 게임 이거. 아, 누구는 처음부터 지고 누구는 처음부터 이기고, 어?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참 공평하다니까, 어? 화가 난다, 화가 나.
돌격! 그 과감하게 정의롭게.
일단 아이템은 한타 위주로 갈 거면은 헤르메스의 신발과 망자의 갑옷, 불클. 라인전 위주로 갈 거면 덤불조끼 먼저 가고 불클, 그리고 망자의 갑옷, 그 다음 가시갑옷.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좀 라인전 위주로 할 거긴 해요. 덤불조끼 하나 먼저 올리고 그 다음에 시작할 거라. 우르곳 내 그 궁극기도 조심해야 돼요. 이제는 적 체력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인 상태에서 우르곳이 궁극기를 써버리면 딸려오게 되는데, 이게 고정 데미지로 무조건 죽는 거야.
왕폐하의 이름으로
이십오 퍼센트 미만인 적은 궁극기로 죽일 시 무조건 죽여요. 아, 아, 저것도 큰 미니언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느려짐 걸리고 못 먹었네. 근데 가렌으로 그냥 가렌 하면서 미니언 편하게 먹을 생각하면 안 돼. 얘 자체가 그냥 불구 챔피언이라서
진영을 무너뜨려라! 정의로 심판하겠다.
어쩔 수 없다. 뭐 먹을 수 있어야 먹는 거지. 먹으면 막는, 어? 없네? 일단 미아 쳐주고. 먹으면 뒤지거나 두드려 맞는 건데 어떻게 먹겠어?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눈도 깜짝 안 한다.
미니언 뒤에 숨어버리고. 아, 너무 아프다. 일단 타워 뒤에 숨기는 숨었는데 너무 아프다 진짜. 부패물약 사왔네. 부패물약 지금 다 빨았네. 지금 일단 응급처치를 하나 할게요. 천 원 모아가지고 덤불조끼 샀어야 되는데 덤불조끼 살만한 돈이 안 모여니까 구백 원짜리 제이의 도란방패 밤의 부시 샀습니다. 이게 되게 힘들고 말렸을 때 가는 템틀인데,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아, 이게 퍼뎀이라 가지고 너무 아프다 진짜. 딜교 한번 하면 나 무조건 절반피인데?
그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인생은 불공평하다. 아, 그거는 뭐 누구나 알고 있을 거야. 아, 아, 난 지금 그걸 게임에서 배우고 있다. 근데 저 망할 게임 이거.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대검 챔피언이 좋은 그 게임이 좀 드물어. 약간 메이플 스토리 그때도 근데 별로였는데 전사가. 근데 전사는 왜 다 안 좋은 걸까? 근데 속상하다. 어? 전사가 좀 좋아야 되는데 말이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뭐야? 왜 죽은 거야 쟤네는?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이것도 불안하긴 한데 한번 딜교 한번 조심스럽게 시도 한번 해보고.
전진!
더블유 스킬 빠진 다음에 딜교한 건데도 딜교는 좀 어느 정도 반반 가네요. 얘 먼저 W를 써주면 참 좋긴 한데, 그리고 더블유 스킬이 그거거든.
너 자신을 믿어라.
쉴드 생긴 다음에 더더더더더더더더더 논타겟 자동으로 되면서 자동 연사하는 거. 칼이 총보다 약하니까 어쩔 수가 없다고? 아, 게임에서도 그래야 돼.
과감하게, 정의롭게 버티어라!
와, 터지는 속도 봐. 지뢰 수준이네.
우리가 곧 정의다.
밟자마자 터지네. 아, 정말 불우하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씨. 롤 내에서, 롤 게임 내에서 최고의 불우이웃이다. 어? 아, 나 진짜 미쳐버리겠다. 걔 고통이다. 십고통이다 진짜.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라인 빨리 밀만한데? 안 미나? 내가 모습 안 보여주니까 라인을 빨리 밀어서 내 라인 손해를 주고 싶은 게 제 목표 아니었나?
데마시아를 위하여,
일단 패시브로 좀 버티자. 아예 메이플에서는 대검 캐릭 데몬 어벤져가 제일 사기라고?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아, 나 메이플 요즘 안 해가지고 모르겠는데, 근데 내가 아무튼 했던 게임들 중에서 전사는 다 안 좋았어. 바람의 나라, 메이플 스토리, 심지어 마인크래프트까지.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내가 했던 게임은 칼이 다 안 좋던데? 원거리 공격하는 것만 제일 좋던데? 아, 타워는 꼴랑 한 대 때려주네.
과감하게, 정의롭게.
뭐야 이거. 아니 뭐야 이건. 나 어이가 없네. 얘 궁 없거든? 죽여버려. 나이스. 걔 어처구니가 없는 갱킹을 오고 있네. 야, 아무리 똥캐지만 이건 좀 너무했다고 보지 않냐? 아, 이건 너무, 너무했다 갱이.
데마시아를 위하여.
그냥 이건 뭐 거의 똥챔 멸시하는 갱이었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걔 너무하는데? 방금은 근데 왜 이게 또 착취가 안 터졌지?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쉴드 있는 거 감안하고 해야 되긴 하는데.
확고한 의지로
오, 나이스.
정의로 심판하겠다.
땄다. 일단 점멸 없고요. 듀오 사이좋게 죽었네. 상대방이 정글이랑 top이랑 듀오였어? 그래서 아까 저렇게 졸렬하게 갱왔던 거구나. 말도 안 되게 갱와가지고. 이거 완전 억지갱이거든요, 저게. 상대방 체력이 삼십 퍼센트 미만일 때만, 그래도 다이브는 그 정도였을 때 안정적으로 칠 수가 있게 되는데, 적어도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는 떨어져야 되는데 애가 두 명이 좀 이상하더라고.
우리의 미래를
보니까 듀오였어. 어. 저렇게 무리한 갱킹 잘 안 가요, 정글러들도. 진짜 믿는 사람들 아니면은. 대검 챔피언 신챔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가렌보다 더 멋있고, 칼도 가렌보다 더 크고, 더 세고 강력하고, 퍼뎀이나 고정 데미지 있고, 스킬 네 개 이상 있고, 벽도 넘을 수 있고, 혼자 우르프 모드 하는 챔피언, 어, 이런 걸로 만들어주면 좋겠다. 약간 카밀 같은 챔피언으로다가, 카밀도 고정 데미지 있고 퍼뎀, 아, 퍼뎀은 없다. 고정 데미지는 있네. 아니, 근데 고정 데미지 퍼뎀이 아닌가? Q 스킬이? 아무튼 거, 그것도 일단 점멸 없으니까 갱을 왔네요. 아싸. 근데 탑솔러가 제일 짜증날 때가 언젠지 알려줄까요? 내가 top을 하면서 제일 짜증나는 순간이 어, 어떨 때냐면, 실수로 적 top한테 죽었어. 진짜 정말 실수로 top한테 죽었어. 솔킬을 내가 적 top한테 내준 거야, 실수로. 근데 그 다음에 갱 와가지고 또 죽어. 어.
가장 큰 적이다.
내가 또 죽어. 그래서 영 킬 이 데스 됐을 때 그때가 제일 짜증나요, 진짜. 한 번 죽으면은 그거는 이제 정상 참작이 되거든. 근데 이제 한 번 더 죽잖아? 정상 참작이 안 되는 거야 이제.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또 왔냐? 야, 이거 위험한데 이거는? 야, 이건 아니야, 아니야. 너무 이거 타워 안에 있으면. 우르곳 궁 방금 빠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이거 올라오거든요.
처치했습니다.
예, 너무 무리한 거 같았어 방금은. 지금 제라스 올라오니까 쭉 빠져야 된다. 나이스.
불굴의 선봉대다.
얘 궁이 없기 때문에 싸웁니다, 저는. 아니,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피가 어떻게 일이 남아. 와, 말도 안 되게 죽었다 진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이 와중에 bottom 폭파됐네. Bottom 상황을 한번 볼게요. 데스는 없는데 케이틀린이 두 번 킬 먹은 거 보니까 bottom에 자르반이 갱승한 거구나 그냥. 야, 근데 어떻게 피가 일이 남냐? 진짜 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나왔네 여기서. 와, 진짜 어이없다 이거는. 어이가 너무 없다 이거.
전진! 진영을 무너뜨려라!
궁극기 없을 때는 그냥 잡을 수 있거든. 그래도 웬만하면 뒤에 좀 버텨가면서 잡을 수 있으니까. 넘기기 타이밍 오졌다. 그니까 내가 볼 때 신이 도와줬어 방금은. 그냥 타이밍이 방금은 너무 그랬다. 초반에 미니언 못 먹게 하고 막 견제하고 힘들 때는 또 싹 사라지고 어느 순간 이제 미니언도 똑같이 되고.
안 된다. 전진!
자, 그라가스가 top에 왔기 때문에 강타로 스틸할 게 없어요.
영토를 지키기
그래서 지금 우리 팀이 용을 가고 있습니다. 가자고 하는데 갈 수는 있어. 여기 와드거든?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아, 나는 가짜다 임마. 진짜는 드래곤이야 임마. 아니 또 이러네 이게. 아니 그냥 너무하는데 이거는. 피가 자꾸 일이 남아요. 그냥 아까부터 피가 정말 일이 남는 거 정말 아니라고 봐. 나이스. 진짜 피가 자꾸 아까부터 일이 남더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워가 지금 나를 타겟팅 해가지고 빨리 녹여버리고. 가야돼, 가야돼 이거. 이거 전령 먹어야 돼. 전령도 빨리 먹을 수는 있어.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상대방 다 뒤졌을 때 얼른 먹자. 일단 나 혼자, 혼자 치고 있을게 열심히.
전진! 눈도 깜짝 안 한다. 우리의 흔적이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거? 여기 아까 와드여서. 강타 없어 강타? 누구든 좋으니까 먹어라. 나를 주니까 내가 먹을게요.
돌격!
근데 저쪽 제라스가 잘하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스킬 샷이 꽤 괜-, 괜찮고 점멸 쓰는 타이밍도 그렇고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하는 거 봤거든? 아, 여기서 오히려 제, 그 쓰레쉬를 따고 나까지 딸라고 하더라고. 아, 잘해 잘해.
이름으로
상대방 제라스 잘하고요. 내가 볼 때 상대방 듀오가 아까 여기서 top에서 어리바리 존나 타가지고 나한테 존나 말렸거든? 내가 볼 때 그러거든?
가장 큰 적이다.
아, 갈게 갈게 알았어. 일단 불클 나와가지고 나 집을 얼른 갔고요. 이거는 살짝 위험하기는 한데 우르곳이 지금 불클 나왔잖아요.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이거는 상성이니까 알아두세요. 이거 우르곳은 불클이랑 얼망 둘 다 나왔을 땐 못 이겨요. 가렌이 못 이겨요. 상성이야. 실력이 아무리 좋아도 그건 안 돼. 근데 만약에 우르곳을 이길 수 있다. 그거는 우르곳이 악당일 때. 우르곳이 악당이면 가능해요. 저거는 제가 굳이 안 가줘도 잡겠죠. 어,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그냥 밀게요. top에 지금 케이틀린 있고 우르곳 죽어서 상대방이 막을 수 있는 인원이, 어, 미드는 약 세 명 정도가 되게 되는데, 이러면 근데 지금 심지어 제라스밖에 안 막잖아요. 그냥 그냥, 그냥 밀어줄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타이밍 좋게 전령 쓰는 것도 중요해. 괜히 이게 아꼈다가 똥 되는 경우도 많아서요. 상대방은 일단 멘탈 터진 것 같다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제라스만 노리면 되거든. 일단 죽였고.
너 자신을 믿어.
어? 야, 이거 나 죽겠는데? 아, 죽었다 이거. 살렸다. 어, 우르곳 궁극기 이렇게 해서 풀릴 수가 있네. 와, 신기하다. 나 우르곳 궁극기 끌려가지고 살아본 거 지금 처음이야. 나 이거 우르곳 나도 이거 세 번째 만나본 거라. 우르곳이 궁극기로 가렌 끌어가는 순간에 같은 팀이 우르곳 죽이면은 우르곳 궁극기가 풀리네요. 어, 나 이거 처음 알았다. 바미의 불씨랑 덤불조끼 사오니까 그때부터 좀 라인전 할만해진 것도 그래도 좀 데이터 많이 알아갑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은. 이번 판은 그래도 조금 많은 거 알아갑니다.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지자. 이거는 위험하다. 이거 여기서 더 이상 있다가는 우리가 지금까지 얻은 이득 같은 거 다 날릴 거야. 나 어제 제드장인, 아, 그, 예. 어쌔신 제드님, 어. 어쌔신 제드님이랑 듀오 할 때 왜 팀들 서로 싸웠냐고. 우리도 그걸 몰라. 그냥 갑자기 던지더라고요, 미드에. 뭐, 지네들끼리 뭐 싸웠나 보지.
데마시아를 위하여.
그러니까, 그, 이게 약간, 어쌔신 제드님이랑 나랑 엊그저께 솔랭에서 만나가지고, 한판 기분 좋게 이기고, 듀오 하실래요? 해가지고, 듀오 기분 좋게 딱 하고 있는데, 어, 운이 좀 없더라고요. bottom 애들도 자꾸 터지고, 또 마지막 판에는 애들이 일부러 던지더라고. 상대방 애들은 우리가 방송하는 거 알고 저격한 애들도 있고, 같은 팀 애들은 전판에 싸운 애들 두 명이 있어가지고 던지더라고. 근데 뭐 딱히 같은 팀 원망은 안 해요. 던질 수 있다고 봐, 나는. 지 기분 안 좋으면은 뭐 나도 가렌 배나하면은 같은 팀이 가렌 배나하면 나도 던지거든, 람머스로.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던지는 게 딱히 뭐 상관없는데, 어쌔신 제드님이랑 같이 했을 때 던지니까 좀 그렇더라고. 같이 해가지고 같이 좋은 기억을 만들어주고, 어 이제 뭐 좋은 어 게임 해보고 싶었는데 아쉬웠어요. 일단 이겼습니다. 나이스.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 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만약 구독 버튼을 누르신 이후에 종 모양 버튼에서 알림 설정을 하시면 생방송 때 알림이 가게 됩니다.